안녕하세요, 잡가이버입니다. 오늘은 난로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요 난로는 카라반에 하셔도 되고, 농막, 그 다음에 이동주택, 그 다음에 컨테이너를 쓰시는 분들, 전기장판을 쓰는데 좀 더 따뜻하게 쓰시고 싶은 분들, 좀 자연적인 열을 이용해서 바닥을 따뜻하게 해서 한번 뜨끈뜨끈하게 겨울을 날 수 있는 그런 난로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 이제 난로 본체인데, 요 난로에서 불이 타서 불길이 요 통을 돌아서 요 안에, 여기 이제 여기부터 구들이 시작입니다. 저는 각 파이프로 구들을 만들었는데 이제 비용이나 시간적인 면에서 상당히 빠르고 또 저렴하게 방 안에 구들을 놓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뭐 큰 집에는 <clears throat> 힘들 것 같고, 작은 컨테이너나 농막 쓰시는 분들, 요 불이 돌아서 요 안으로 들어와서 여기서 다섯 번이 꺾여서 욕실 쪽에 연통으로 해서 밖으로 나가게 됩니다. 어, 연기는 안 나요, 절대. 왜냐하면 저쪽에서 빨아당기는 힘이 있고 또 이 열에 대한 흐름이 있기 때문에 연기는 위로 안 나고, 나무를 떼셔도 되고, 그 다음에 요 위에다가 펠렛난로 연소기만 장착을 하게 되면 펠렛을 떼셔도 됩니다. 온도는 상당히 잘 나옵니다. 한 칸만 떼도 어젯밤에 바닥이 탈 정도로 좀 이제 뜨끈뜨끈뜨끈하게 살 수가 있죠, 겨울을. 오늘은 근데 요 제가 난로 뚜껑을 안 만든 관계로 뚜껑을 달기 위해서 오늘 해체를 할 거예요. 난로를 해체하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아, 난로 분해가 완료됐습니다. 네, 난로 구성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가장 큰데 여기 본체, 여기가 이제 여기까지 불을 떼고 하고 나무나 펠렛이 들어가는 쪽이고, 이게 연소통으로 다시 연소가 돼서 나가는 중간 브라켓이 연결이 되고, 요 아래쪽이 제바지입니다. 제바지.
재바지 이렇게 여기까지만 실내에 설치가 되고 여기부터 여기는 밖으로 나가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 만약에 두꺼운 경우 바닥이 이걸 더 길게 해서 재가 여기에 빠져서 여기에 차게 되면은 밖에서 재를 청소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재가 실내에서 안 빼기 때문에 깨끗할 수가 있어요. 뭐 이건 뭐 원형관 두 개 연결했고 이 구들 쪽으로 가는 쪽 바닥 아주 간단합니다. 그다음에 요거는 요 재바지, 요 재를 막아야 되겠죠. 재를 막는 용도 재바지 통이고, 여기에서 본체, 요게 이제 컨테이너나 무슨 이런 카라반 농막 바닥이면은 이런 식으로 구멍을 뚫어서 설치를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바닥에 이제 안전하게 설치를 한 다음에 타지 않도록 설치한 다음에 다음은 요거 중간 브라켓 요걸로 연결을 합니다. 여기가 이렇게 들어가고 요 부위를 고정을 해주고, 그 다음에 요 부위는 이제 구들, 각 파이프 구들로 들어가서 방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여기 없으면 설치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요거랑 이거랑 가로 구들하고 연결이 어렵기 때문에 다시 한번 파이프를 만들어 이렇게 설치하게 되면 좋은 점은 요 위에다 커피, 뭐 물, 물 끓이고 그런 건 이제 음식물, 국도 데필 수가 있고 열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런 용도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오늘 뚜껑, 제가 뚜껑을 완성을 못해서 오늘 준비했는데 이 뚜껑 고기판 하나 잘랐습니다. 하나 잘랐고 이 브라켓 하나 만들어 조립을 하겠습니다. 조립을 해서 실내 조립까지 연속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임시로 이렇게 육각 볼트로 고정을 했는데, 이거 용접을 하고 이걸 제거를 하면 깔끔합니다. 이거는 이제 맞볼트다 해서 이거 조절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해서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차려줘서 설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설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뚜껑을 아주 이쁘게 달았습니다. 뚜껑이 있으니까 한참 난 것 같아요. 일단 이 본체, 본체를 꽂고, 이건 뭐 한번 설치했던 거라 뭐 조립은 간단합니다. 금방금방 돼요. 그 다음에 이 브라켓, 요게 이제 연통인데, 에, 이거 구들이죠? 가까운 구들. 구들인데 구들 안에 막 껴요. 이렇게 이물질이. 반대편에서 청소를 할 수 있게끔 만들었습니다. 반 다섯 개마다 다 청소를 할 수 있는 구멍을 다 미리 준비해 놨기 때문에 일 년에 한 번 정도 청소하면 깔끔할 것 같아요. 가운데 브라켓을 껴서 정확히 맞추고, 네, 당겨서 맞추고. 음. 이게 뭐 설치는 이게 끝이에요. 아주 간단하죠. 나무를 떼기 힘드신 분들, 나무가 없거나 이제 편하게 떼고 싶은 분들은 펠렛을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이 뚜껑을 제거하신 다음에 요 펠렛 연소기, 펠렛 연소기를 놓고 요 뚜껑을 제거하게 되면 이게 딱 맞습니다. 정확하게 이걸 놓고 연소기, 이거 후포까지 장착을 해서 펠렛을 넣게 되면은 야간이나 이제 편리하게 떼시는 분들은 요 펠렛 난로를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은 뭐 연료 자주 안 넣어도 되고, 근데 이제 재미를 위해서 또 나무를 뗄 때는 요걸 제거하고 나무를 떼주셔도 되고, 그다음에 중간 후포까지 연결을 해서 많이 버놓으면은 요거 한 통이면은 저희가 떼봤는데 한 여덟 시간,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은 연료 신경 안 쓰시고 계속 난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불까지 한번 지펴 볼게요. 이거 뭐 펠렛은 없으니까 지금 나무 연료를 이용해서 불을 한번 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이용해서 이 난로 같은 경우는 밖에 통풍기가 설치가 돼 있기 때문에 뭐 연기가 실내에서 난다거나 이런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밤에 또 나무를 넣어놓고 자, 자다가 연기가 올라와서 질식하거나 이런 경우는 없어요. 왜냐하면 계속 통풍기가 돌아가서 빨아내기 때문에 연기 걱정은 없는데, 다만 주의하실 점은 전기, 전기가 차단기가 떨어지게 되면 어떤 원인이 됐든 이 통풍기가 안 돌겠죠. 그러면은 여기서 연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연기 감지기는 뭐 그럴 일이 상당히 적지만 하나씩 달아 놓으시는 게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뭐 불도 금방 붙습니다. 그냥 잘 타는 나무 밑에는 좀 큰 나무를 놓고 위에다 잘 타는 나무 붙일 때는 조그만 나무가지들 놓고 치우다가 살짝 가열해 주시면 금방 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 난로는 소개를 마치고, 모르겠어요. 각 파이프구들이 얼마나 몇 년이 갈지 모르겠는데 뭐 각 관마다 청소할 수 있어서 이물질, 관 내부에 이물질 끼는 거나 이런 거는 이제 다 청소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아마 이제 막힘이나 굴뚝 막힘, 연통 막힘 이런 거는 이제 없, 없을 겁니다. 음.